안녕하세요, 롤 아재입니다. 오늘은 젠지 e스포츠 트위터가 drx 트위터를 차단한사건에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는 빨리 먹고.
그렇죠. 무조건 쳐야 되면서 어 그러면서 오른 집 가는 거 보여요.
자, 빨리 먹고 빨리 먹고 빨리 먹고 한 명 갑니다. 오른은 가는 중, 오른 가는 중.
근데 그래서
오, 예, 오른 못 가게 만들었고 누가 먹어? 예,
자, 먹긴 먹었고요.
자 일단
빨간팀 먹었고요.
집으로 잘 가야 돼요.
어 오른 다시
집으로 가야 되는데요.
네.
예, 일단 어 다시 어 검 한번 찔러봤는데
억제기는 날아갔고요. 예, 이거 몇, 몇 명?
어? 싸우나요?
예, 오른은 일단 갔어요 집에.
어, 아니에요. 예.
예, 사 대 사입니다. 화면상 지금요.
그렇죠.
근데 이거 한 명 더 와야 될 것 같은데요.
예,
그리고 오른은 순간이동 있거든요. 카밀은 못 오고 오른은 순간이동 있어요.
예,
그게 좀 변수라서 디알엑스도
예.
어, 조이 변수.
근데 카밀 놓고 올 수 없는데 다시 한번 싸움이 들어갔고요.
예 그렇죠.
라이프가 들어갔다가
일단 근데 다음
리신이 뒤로 삥 돌기.
예, 리신 차내기 잡습니다.
와 장대요 데프트 쪽으로
댐트 댐트 네, 댐트 댐트 댐트
어, 근데
이씨가 버티는데
댐트 와 좋아 댐트 잡았어요.
어, 잡았어요. 잡았, 잡긴 잡았는데
그 다음에 위에서는 일단 오른이 막아주고 있고요.
네, 네.
클리드가 시간 엄청 벌고 있죠.
수성장군 오른. 그렇죠.
자, 클리드는 목숨 두 개, 아, 바드 죽고요.
오, 그 다음에 오른은 일단 막아주고 있어요 위에.
네, 수비만 해주면 됩니다.
와, 비디디.
젠지를 수비만 하면 돼요. 수비만 해주면 와, 와, 이게 뭔데 초비가 다 죽입니까?
그래서 그래서 와 도망쳐 와
예, 이게 웬일입니까?
초발이 제대로 들어갔고 이게 예.
와, 이게 직접 대결을 벌였어요.
이거 집에 간다.
초비가.
순간이동.
예, 이게 무슨 일이야?
네, 그렇죠. 쵸비 빨리 와.
일단 수성장군 라스칼도 방패가 후두루두 떨려요.
초비 소환. 네, 정 한명 더 왔습니다.
예, 지금 방패가 떨려요.
네, 라스칼 뒤로 뺄 수밖에 없고요.
예.
순식간에.
그럼 리신이 와야죠. 지금 리신이 와줘야죠.
네, 쌍둥이 하나.
리신.
리신, 리신이 언제 와요? 리신
예, 리신이 와야죠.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옵니다.
그렇죠.
네, 쌍둥이 두 개째 날렸고.
와 이거 음파 빗나갔고, 어, 이쪽 지금 이렇게 되면 결국 킬.
네, 넥서스 네, 넥서스 강이. 아, 오히려 넥서스 네, 넥서스 가요. 아, 밀겠는데요.
와 이렇게 되면 drx
킬하고 킬 또 하고. drx 넥서스 깨면서 제제.
어, 봐도 돼. 봐줄래? 나 조냐 있어.
디알엑스는 젠지와 경기 승리 이후 유튜브 게시글에 승리 웹툰을 올리게 됩니다. 삼국지를 패러디한 비디디 댕강짤이 탄생하게 됩니다. 비디디는 처음 웹툰을 보고 난 후 아무런 생각 없이 승부욕만 자극받았으나 에스엔에스에서 이슈가 된 글을 보고 나니 찝찝했다는 글을 남겼습니다. 이후 젠지 공식 트위터에서 drx 트위터를 공식적으로 차단한 장면을 게시했습니다. 디알엑스가 젠지 트위터에서 차단되었음을 알렸고 다음에 이기면 차단을 해제해달라고 글을 남겼습니다.
밴 픽을 쭉 둘러보니까 이런 점 때문에 올라프가 빨리 나온 것 같네요.
진짜 가려지게 나올 것 같은데 와 이거 차이가 머리통 많은데요.
참 이게 난해하긴 한.
예, 으아!
어이구, 아니
아 근데 진짜
어이구 이거 도대체 막어 막어 막어
비디디.
아니 스킬 적중률이
막어 막어 막어.
와, 비디디.
우와,
스킬 적중률이 미쳤어요 그냥.
그렇습니다. 와, 자면 죽어야 됩니다 거의요.
예. 아니 비디디 리안드리 리안드리 아니 비디디
으아! 야, 이거 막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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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어요. 우와, 리안들이 그렇습니다.
비디디 지금 신들렸어요 거의. 미쳤습니다 비디디 지금.
와, 또 다른 강식 금제 이거 바로 칩니다.
예.
바로 방 빠졌고.
아니 진짜 혼자 다해요 거의.
예, 몰라.
어.
아, 바론도 도와주고 있고요.
와, 일단 바로 버스트.
바론만 왜 이렇게 세요?
네. 바로 버스트.
자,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서 막았어요.
와!
네.
이것까지 막자 진짜 미쳤어요.
아니 진짜 혼자 다 해먹죠.
네, 너무하네. 이번엔 다르다.
부터예요.
자, 안개속에 같이, 안개속에 같이.
오, 어 살짝 가고 그래서 어 약간 커버해 주려다가 물린 느낌도 있었고요.
어, 수면인데, 어, 지나갔고요. 앞에 기자 백화 뒤로 빠지고요. 예.
그렇죠.
아, 근데 얘는 체력 빠진 선수들 많아요.
어, 아 이게 아니 지금 특히 수면 적중률 때문에
어어어어.
네.
수면 적중률이 다 밀어내는 거죠?
그리고 전면 들고 있어요.
저, 아까 또 대고.
아니 아니 아니
또 주죠.
예. 어, 아, 예.
아니 수면 적중률이 왜 저래요?
하나 둘러싸게, 둘러싸게, 둘러싸게.
네. 아니 아니 진짜 비디디 왜 저래요?
아, 디, 디, 디. 예.
네. 수면 적중률이 진짜 미쳐서.
그렇습니다.
Nope. Nope. Nope.